이곳은요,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도서관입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아름다운 도서관인데요. 자, 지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보이시는 곳이 원래 정문 입구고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 층 입구입니다. 이 입구는요, 저 위쪽으로 보시면은 인왕산 길입니다. 그래서 인왕산 등산을 하시고 쭉 내려오시다가 이곳에서 들러서 책도 보고 물소리도 듣고 차도 한잔 할 수 있습니다. 하하하하. 바로 이름하여 청운문학도서관입니다. 이런 도서관 보셨어요? 얼마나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그죠? 저기 보면 한옥 세미나실이라고 되어 있죠? 이렇게 따뜻한 양지 바른 곳에서 일광욕도 할 수 있고요. 광합성도 할 수 있습니다. 햇빛을 받으면요, 광합성 되잖아요. 아무것도 안 먹어도 됩니다. <laughs> 이거 보십시오. 폭포 소리를 들으면서 저 정자에 앉아서 책을 볼 수 있습니다. 폭포 품은 정자, 얼마나 멋있습니까? <laughs> 이 물소리만 들어도 힐링되지 않습니까? 자, 보십시오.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렇게 테이블이 놓여 있습니다. 이곳 청운 문학도서관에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.
여기서 좋은 점 괜찮은 좋은 점.